안녕하세요. 바람부는 프렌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신도시에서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상가주택 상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은 향후 시청과 시의회가 들어서는 행정타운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고덕신도시 중심 상업지역과 예술의 전당, 호수공원 등 다양한 문화인프라가 초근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의 경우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으며 전용 면적의 경우 36평에 이르고 있어 꽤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덕신도시 상가주택 1층 상가의 경우 일반적으로 20평 후반대에서 30평대 규모의 상가가 대부분인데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의 경우 30평 중후반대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면으로 2000여 세대 아파트와 2단계 지역 1만 세대 아파트 등 풍부한 배후세대 역시 커다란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시청, 시의회 착공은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에게 커다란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업지의 프라자 상가보다 훨씬 경제성 있는 월세 또한 커다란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음식점, 미용실, 커피숍 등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궁금한 사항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